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 여행 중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들을 담은 프랑스 여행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화려한 도시의 매력부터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잊지 못할 만남까지 지금부터 펼쳐지는 프랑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파리의 아름다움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먼저 누구나 꿈꾸는 도시 파리입니다. 에펠탑의 아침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햇살에 반짝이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죠. 저녁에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에펠탑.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하는 에펠탑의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세계적인 예술 작품들이 가득한 루브르 박물관에서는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리고 잊지 못할 순간. 동행한 친구들과 함께 파리에서 믹스커피를 나눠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따뜻함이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 믹스커피 최고야. 파리만의 매력에 취할 수 없죠. 라인 강에서 유람선을 타고 본 야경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강물에 비치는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뜻밖의 행복. 프랑스에서 먹은 김치찌개가 정말 맛있었어요. 향수병을 달래준 고마운 한 끼였습니다. 에펠탑에 올라갔을 때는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어요. 하지만 비가 그치고 나니 선명한 무지개가 떴습니다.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프랑스는 음식의 천국이라고 하죠. 정통 프랑스 요리를 맛보고 멋진 와인을 즐기며 프랑스 문화를 제대로 경험했습니다. 거리 예술과 다양한 공연들도 감동적이었고요. 프랑스 여행은 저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게 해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문화 그리고 만난 모든 순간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프랑스를 방문해서 저처럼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프랑스 여행 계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